문건풍수님에게 질문 제칠 호를 드립니다. 풍수는 마음대로 떠들어도 됩니까? 조양상선 증조부모 묘에 대해서 질문을 합니다. 이 조양상선은 선영은 어디 있느냐면 밀양시 무안면 마흘리산 삼십일 다시 일과 삼십일 다시 이에 있습니다. 지금 질문을 하려고 하는 건 이 묘입니다. 증조, 조부, 부모, 장남, 차남, 삼남, 장손 이렇게 있습니다. 이 증조 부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문건풍수는 자신의 카페에서 문건풍수유람이라는 카페가 있습니다. 조양상선 천일고속 박회장이라고 네이버에서 검색하면 나옵니다. 박회장 증조부모 묘소는 일류 대기업을 추동하기에 충분한 역량이 대명당 정렬에 모셨다. 이 조양상선의 발적은 전적으로 이묘에 기인한다라고 했습니다. 이게 이천십사 년 이월 십일에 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구 년 후인 이천이십삼 년 칠월 구일, 이제 한 두 달 됐네요. 예. 여기 뭐는 박남규 회장 증조부모 똑같지요. 같던데 핵심 명당이 여기에 해당되지만 아까는 이 핵심 대명당 정렬인데 이제 이번에는 이제 핵심이 아니래요. 십사 회절 명당이니 중소기업을 이끌어갈 역량이 혈자에 해당한다. 여기는 일류 대기업을 추동한다 하지만 이만큼 격이 떨어졌어요. 네. 대기업도 아니고 일류 대기업입니다. 그러면 삼성, 현대 뭐 이 정도 되겠지요. 네. 그러면서 조부묘를, 이 조부묘는 뭐냐면은 전번에는 혈이 아니다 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이십오 회절 대명당으로 이 조양상선 형제들의 발적은 이묘에 기인한다라고 합니다. 이 발적이 발복입니다. 국어 사전에 보면 발복에 대해서는 설명이 있으나 발적이나 발음 이런 것은 국어사전이 없습니다. 될 수 있는 대로 표준 영어를 써야죠. 문건풍수님은 박정희 대통령 육 대조까지 묘를 모두 보고 대통령을 다섯 번 연임한 자리를 찾지 못했습니다.
증거 내놓으라고 하면 내가 내놓을게요. 그런데 박 대통령 사후 이십삼 년 차에 이장한 조부묘를 대통령을 다섯 번 연임한 백회절 천하대명당이라고 했죠. 이렇게 되면 죽은 사람이 발복을 받는가요? 엉터리죠. 이천십사 년 이월 십일 조양상선 증조부모에 대하여 일류 대기업을 추동하기에 충분한 대명당 정열에 모셨다라고 해놓고 구 년 후인 이천이십삼 년 칠월 구일에는 중소기업을 이끌어갈 역량에 혈철하고 강등하고 자리가 아니라고 한 조부모 묘를 이십오 회절 대명당으로 박남규 형제들의 발복이 여기에 기인한다라고 감평을 바꿨죠. 감평을 바꾼 이유를 설명하십시오.